안녕하세요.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 김그륜입니다. 현재 미국 엘에이에 위치한 엘라스틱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영화 맨 인 블랙, 디씨 유니버스, 에이치비오, 아마존 티비쇼, 씨엔엔 등 헐리우드 영화 드라마에 나오는 타이틀 시퀀스를 제작했고 한국 자이언트 스텝에서 삼성, 엘지, 기아, 넷마블 등 대형 기업 광고의 모션 그래픽 작업을 담당하였습니다. 제 강의는 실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쓰리디 realistic 텍스처 세 가지를 중심으로 여러 가지 다른 씬으로 구성된 방을 만들어 각 방마다 재질, lighting, artwork까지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제가 만든 여러 가지 다른 컨셉의 방 안에서 공부할 컨텐츠를 실제로 만들어보고 만져보고 그리고 느껴보면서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 방 MEET은 여러분들이 이 공간의 창조주가 되어 수많은 자연물을 만들고 생명력을 불어넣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방 HARD는 단단한 인공물로 작품의 깊이 있는 무게를 싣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세 번째 방 MIRACLE은 머릿속에 있던 상상 속의 세계를 직접 실체화시키는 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제 예제로 함께 실습했으니 실제로 경험한 내용의 이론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봤던 과정이므로 더욱 공감이 가고 이해도 쉬울 뿐더러 복습 효과도 생기게 됩니다. lighting 실습과 카메라 이론 등 씨지를 위한 모든 핵심 원리와 실제로 예제에 적용하여 응용하는 법을 다룰 예정입니다. 쓰리디를 작업할 때 가장 도움이 됐던 것은 효율적인 workflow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업계에서는 이런 실무 노하우를 공개를 잘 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수업에서는 저의 모든 프로세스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 김그륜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